안녕하십니까. 돼요, 돼요, 돼요. 오늘은 호프의 매직 스노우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고고고!
태희야, 나는 눈 내리는 마을, 눈 내리는 마을이 보고 싶어.
음, 나도 그래.
태희가 만들어줄 수 있어?
아!
정말?
아!
음, 내 친구들이 그 눈 내리는 마을에서 신나게 노는 걸 보고 싶은데.
진짜 내가 만들 수 있는데. 나 호프 도구 있는데 너는 같은 거 있는데 내가 만들어줄까?
그래.
주세요, 아빠. 줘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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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요. 요거 호프, 요것도 호프. 얘는 누구지? 얘도 호프. 고래, 펭귄, 곰돌이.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. 완성! 제가 눈 내리는 마을을 만들었어요.
태희야!
음,
와, 벌써 다 만들었어?
응. 여기 돌, 여기 미끄럼틀이 있는데.
와, 정말 눈 내리는 마을을 보고 싶었는데.
음.
고마워, 태희야. 이 마을을 움직여볼까?
그래.
와.
너 여기 있네. 노랑 노랑. 매직 스노우볼을 가지고 놀아봤어요. 여러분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 나중엔 더 더 재밌는 재밌는 거 놀아볼게요. 안녕! 저, 둘, 저. 둘, 다 우리 미끄럼타다. 얘네들 옆에 또. <laughs>